안녕하세요. 수야입니다. 오늘은 수야이가 소리 너무 큰가? 타워 디펜스킹을 해볼 건데요. 이게 어느 정도 좀 많이 해봤어요. 어제 이한 비해서 고속 좀 봐. 이게 어려운 판인데 이걸 못 깨고 있어가지고 그래. 이거 폭탄 좋아. 공격 이거 좀 근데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12라운드를 볼게요. 12라운드 이거 이거 이제 진짜 보스 나오는 거 이걸 못 깨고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이쪽으로 어디가 바지는 요거 포탄하고 화살에 포탄만은 공격이 안 맞으니까 이거 레이저를 두 개 놓고 이거 한 개 놓고 이거 한 개 놓고 가운데도 좀 많이 해줘야 돼요. 그래, 자, 됐다. 여기다가는 화살 놓고 화살 놓고 이걸 놓고 이거 놓고 됐다. 이제 이거 <clears throat> 그리고 공격 이거 포탄이 되게 좋더라고요. 왜냐면 포탄이 너무나 너무너무 너무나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제가 원래 쓰는 덱인데 위에는 바지가 기다리면 나와요. 요것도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눌러야 되는데 그냥 하죠. 이거. 아, 참 맞다. 그리고 이거 가운데도 해야지. 깜짝이야. 아이고, 갑자기 딱 누르는데 안 돼. 근데 왜 여기는 안 나오냐, 여기. 이쪽으로 해가지고 삐 가가지고 돌아가지고 이쪽. 오, 그래. 이쪽으로 오니까 이렇게 오, 나온다, 나온다. 위에 이거 밧지가 진짜 세요. 이거 밧지 있잖아요. 이게 진짜 세요. 레이저하고 화살만 통해요. 저건. 막, 가속 보소? 야, 완전 최초야, 최초. 최초의 고속도. 야, 너 왜 공격 안 해? 됐어. 안 돼. 아씨. 이걸 그냥 업그레이드 해. 뭐야. 와, 17. 이거 처음부터 할 때는 하트, 20개인데, 아, 씨, 뭐게야. 5명이 들어갔어. 5명이 들어갔어. 이 고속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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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는요, 이제 너 잘 할 수 있어. 못할 것 같은데. 바로 이렇게 눌려준 다음에 샌다 이거 있어. 샌다 이거. 오, 아싸. 10 깎였어. 그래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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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나아. 아, 9. 한 명 더 들어갔어. 제가 이걸 조금 못해요. 아, 못하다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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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lears throat> 아니요. 그리고 이제 이거 화살. 화살이 좋아. 응? 뭐야? 알겠어. 여러분, 이거 그냥 삐비 올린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삐비 올린 것 뿐이에요. 너무 오래 했나? 근데 9밖에 안 나왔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거 어디에다 쓸까? 여기에다는 못 사요. 요런 데다가는 못 사요. 마법 같은 거. 그럼 아, 그래. 이걸 여기다가 내 박사. 그래서 다 죽어. 앞에 있는 애들까지. 그럼 많이 안 해도 되잖아요. 마법이 그래가지고 좋은 거예요. 마법을 빵! 다이너마이트 한번 사용해주고 끝나냐 이제 이걸 빼가지고 여기다가 놓으면 <clears throat> 와. 아, 이거 진짜 <clears throat> 이거 무슨 한 번, 다섯 번, 아, 두 번을 업그레이드해. 이거까지 세 번? 어디 이거 한 번만 업그레이드 못하는. 제가 이걸 해봤어요. 마녀라 없어져라. 마녀는 피해 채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녀를 빨리빨리 그쪽그쪽 없어줘야 돼요. 이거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우는 거 봐. 그냥 없애고. 여기다가 해야겠다. 아, 잘못했어. <clears throat> 야, 가지 좀 마. 그래. 빰빠. 안 돼! 이럴 수가. 와, 1! 와. 안 돼! 없어. 뭐야, 이거 필요 없어. 다시. 화살. 레이저만 다 설치해줘. 레이저하고 화살만 다 설치해주면 돼요. 뭐. 그냥 이길 거야.
<clears throat> 그냥 눌러. 그냥 눌러. 어차피, 응? 어차피 깎이는 것도 없고 괜찮으니까 뭐 그냥 해. 안 된대. 하지마, 하지마. 그래, 그냥 해. 그냥 해. 어차피 얘 좋아요. 근데 이거 지금 10분이나 하고 있는데 괜찮을 거야, 뭐. 그쵸? 괜찮죠? 지금 10분인데. 예수가 안 돼! 엄청 빨리 달고 있어. 엄청 빨리 달고 있어. 5, 3, 2, 1. 아, 1밖에 안 남았어. 가만히 냅두는 게 아니었는데. 빨라. 폭탄이 없다. 참, 폭탄 안 설치해 놓도. 폭탄이 없어가지고 1밖에 안 남았어. 요, 야, 폭탄 안 돼. 오, 살다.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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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줬어. 이거 필요 없어. 이거 상자 열어. 루비 2개? 루비 2개 주는데 11. 그쵸. 이거 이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없어. 이거 타워 업그레이드 말고 이거 공격력 업그레이드 말고 이거 1000개. 제가 골드를 좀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제가 골드를 조금 모아오는 게 좋을까요?
오늘이 내일 모레 내일 다음 영상은 오늘 다음 날로 <laughs> 한번 해볼까요? 그 다음 날은 총개. <clears throat> 그리고 4일, 5일, 6일, 7일, 8일, 8일부터 이제 200! 그리고 9일, 10일, 11일, 12, 2, 13, 14, 15일부터 300코인! <laughs> 그리고 22일부터 500코인! 이거 보시오. 아! 그리고 7일에 루비 10개, 14일에 루비 20개, 21일에 루비 40개, 28일 루비 80개. 이거 너무 그런 거 아닌가? 잠깐만요. 이것도 좀 어려워가지고 못하고 있어요. 여기 봤지 나와요. 여긴 막 뱀파이어가 나와요. 막 저한테 무서운 거 좋아가지고. 빠빠 빠빠. <clears throat> 그 이 상태로 시작하려고 했는데 시작하면 갑자기 막 뱀파이어도 나와요. 정말 신기 보소. 포탄인데 되게 좋아요. 왜냐면 포탄으로 포탄을 한 방에 죽여. 그래서 포탄 엄청 좋아. 대박 대박. 빨리 움직여. 어떻게 도와줘 하면서 문제를. 그래. 있다니까 뭐. 그래. 이렇게 해보지.
자, 이거지? 박는 31, 박하는 35, 3, 41, 43. 여기 보스다, 보스. 보스. 여기에 보스. 보스를 물리칠라니, 이거? 오, 보스! 물리친 것 같은데 안 물리쳐서 그냥 쓰러지고 다시 일어났는데 내 포탄이 다 이겼어. 자, 자. 오, 오. 바꿔, 바꿔. 오. 아, 아니야. 바꿔. 그냥 이걸로 마녀를 없애려고 했는데, 씨. 자기는 그래도 피 못 채우네. 응? 네. 자기는 피를 안 채워. 피 채우는 거 아니야? 자기는 피가 안 채워지고, 다른 친구들만 피 채워져, 마녀는. 그래가지고 그거 보속으로 좋아, 보속. 뭐야, 이거 뭐. 에? 거대 좀비. 체력은 400이나 되는 녀석. 속도는 왜 이렇게 느리니? 체력이 400이나 있어. 야! 완전 여기 쏴. 어? 근데 400인데 이거 없애버려. 이거 포탄으로 아예. 아, 내가 쏜 포탄으로는, 그 거대 좀비를 안 쓰러뜨리군. 아, 이거 쏜 포탄 말고 이거 포탄은 진짜 엄청나게 안 쓰러뜨려. 이제 나오자마자 이걸 여기가 쓰면 뿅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와, 느리겠다. 유튜브. 아, 유튜브. 자, 이제 한번 해보자, 이거지. 완 한 방에 쓰러뜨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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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니면 죽이냐? 그럼, 예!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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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으아! <clears throat> 얘는 안 세요. 체력이 한 500밖에 없는데? 500? 그래가지고 이거 포탄으로 한 방에 죽어. 얘 나오기 전에 여기 때문에 못 나오지. 이거 돈마법은 느리게 하는 거예요. 상대방을 느리게 해가지고 이제 유인을 한 다음 그 다음 건드려가지고 이제 박 해가지고 죽이는 거죠.